룻기 두 장 현대어성경. 룻이 보아스의 밭에서 일하다 나오미에게는 남편의 친척이 한 사람 있었다. 이 사람은 남편 엘리멜렉의 일가부츠로 재산이 많은 마을 유지였으며 이름이 보아스였다. 하루는 모압 여인 룻이 나오미에게 이렇게 말하였다. 어머님, 밭에 나가고 싶어요. 혹시 저를 잘 봐주시는 분이라도 만나면 그분 뒤를 따라다니며 이삭이라도 주워올까 해요. 그러자 나오미가 며느리에게 그렇게 하라고 하였다. 룻이 밭에 나가 곡식 거두는 일꾼들을 뒤따라가며 이삭을 줍는데 그 밭은 공교롭게도 엘리멜렉의 일가부치인 보아스의 밭이었다. 마침 보아스가 베들레헴에서 와서 곡식 거두는 일꾼들에게 여호와께서 자네들과 함께 하시길 바라네 하고 인사하자 그들도 여호와께서 어르신께 복 내리시길 빕니다 하고 대답하였다. 보아스가 곡식 거두는 일꾼들을 거느리고 있는 머슴에게 물었다. 저 젊은 여인은 누구인가? 곡식 거두는 일꾼들을 거느리고 있는 머슴이 저 사람 말씀이신가요? 나오미와 함께 모압 지방에서 돌아온 모압 여인이라고 하더군요. 곡식 거두는 일꾼들을 뒤따라가며 곡식단 사이에서 이삭이라도 줍게 해달라고 어찌나 애원을 해대는지 아침부터 와서 농막에서 잠깐 쉰 것 빼고는 지금까지 저렇게 계속 일하고 있어요 하고 대답하였다. 보아스가 룻에게 말하였다. 모압댁, 내 말 좀 들어봐요. 이삭을 주우러 다른 밭으로 가지 말아요. 여기서 다른 데로 가지 말고 우리 집 아낙네들을 따라 같이 다니시오. 일꾼들이 일하는 이 밭을 한번 보구려. 저 일꾼들 뒤만 쫓아다니시오. 저 젊은 일꾼들에게는 모압댁에게 치근덕거리지 말라고 단단히 일러두었소. 목이 마르거든 일꾼들이 항아리에 길어다 놓은 물이 있으니 목을 축이도록 하시오. 그러자 룻이 땅에 엎드려 절하며 말하였다. 어째서 이렇게까지 저에게 잘 대해 주시나요? 이방 여자인 저에게 이토록 마음을 써주시다니. 보아스가 룻에게 말하였다. 남편이 세상을 떠난 뒤에 모압댁이 시어머님을 어떻게 모셨는지 내가 다 들어서 알고 있소. 또 어떻게 해서 고향과 부모님 품을 떠나 낯선 백성이 사는 이 땅으로 오게 되었다는 말도 내가 자세히 들어서 알고 있소. 여호와께서 모압댁이 지금까지 살아온 모습을 보시고 그대로 갚아주시길 바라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안식처를 찾아 그 품 안에 들어온 모압댁에게 넉넉하게 갚아주시길 바라오. 어르신네, 부디 저를 잘 보아주셔요. 저는 어르신네의 몸종만도 못한 몸인데 이토록 위로해 주시고 다정스럽게 말씀해 주시니 그지없이 고마울 뿐이에요 하고 룻이 말하였다. 끼니 때가 되자 보아스가 룻에게 말하였다. 모압댁, 이리로 좀 와서 떡을 떼어 이 시큼한 장에 찍어들어 봐요. 룻은 곡식 거두는 일꾼들 곁에 앉았다. 그들이 볶은 곡식을 주어 룻은 배불리 먹고도 남았다. 룻이 이삭을 주우러 일어나자 보아스가 일꾼들에게 일러두었다. 저 여인이 곡식단 사이에서 이삭을 줍더라도 싫은 소리 하지 말게. 오히려 단에서 조금씩 이삭을 뽑아버리게. 그러면 저 여인이 이삭을 많이 주울 수 있겠지. 절대로 저 여인을 꾸짖지들 말게. 룻은 밭에서 저녁 때까지 이삭을 주웠다. 주운 이삭을 떨어보니 보리가 한 마리나 되었다. 그것을 가지고 마을로 돌아와 시어머니에게 보여드렸다. 그리고 배불리 먹고 남겨온 것도 시어머니에게 드렸다. 시어머니가 물었다. 얘야, 오늘 어디서 이삭을 주웠느냐? 어디서 일했어? 너에게 이토록 잘해주신 분이 있다니 여호와께 복받았으면 좋겠다. 룻이 어느 집 밭에서 일하였는지를 시어머니에게 말하였다. 오늘 제가 이삭을 주운 밭의 주인이 보아스라고 하더군요. 그러자 나오미가 며느리에게 여호와께서 그분께 복을 듬뿍 내려주셨으면 좋겠다. 그분이 돌아가신 남편과 자식들에게 그렇게 잘해주시더니 이제는 이 세상에 남아있는 우리들에게도 이토록 잘해주시는구나. 그분은 우리 집안과 가까운 분이라 우리를 떠맡아 주셔야 할 사람 가운데 한 분이야 하고 말하였다. 모압 여인 룻이 또 그분이 자기 집 곡식 거두기가 다 끝날 때까지 자기 집 일꾼들과 꼭 같이 다니라고도 하시더군요 하고 말하자 나오미가 며느리 룻에게 그래 얘야, 다른 밭에 가서 낯선 사람들을 만나지 말고 그 집 아낙네들과 꼭 붙어 다녔으면 좋겠다 하고 일렀다. 그래서 룻은 보리와 밀 거두기가 끝날 때까지 보아스 집안의 아낙네들을 따라다니면서 이삭을 주우며 시어머니와 함께 살았다.